전국민주당 노동조합 위원장 김만석입니다. 여러분, 지금 최저임금위원회에서 내년 최저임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와 기업 측 위원들이 동결하자느니 업종별 차등을 두자느니 헛소리를 내놓고 있는 실정입니다. 물가가 오 퍼센트 넘게 오르고 공공요금 오르고 버스비 오르고 택시비 오르고 애들 과자값, 라면값 다 오르고 점심 한 끼에 만 원짜리를 찾기 어려운 이 현실을 외면한 채 동결을 요구하는 게 제정신입니까? 최소한 경제 성장률과 물가 인상된 만큼은 올려서 도시에서 사는 일 인 가구 생활비만큼 벌면서 최소한의 인간된 도리를 하고 싶다는 게 욕심입니까? 노동조합에서 지자체에 요구했습니다. 너무나도 어려운 시기에 주민들에게 적정한 생계지원금을 보편적으로 지급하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나라에서 지방교부세법을 바꿔 이를 훼방놓습니다. 현금성 지원이 많은 지자체에는 불이익을 준다고 공공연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율성을 강조하던 지자체장들이 끽소리 못하고 중단하거나 노조 요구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 정부 그리고 지자체는 철저히 노동자 민주의 삶을 외면하고 파괴하고 있습니다. 동결이니 차등지급이니 사람 살려야 하는 최저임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실을 전혀 모르는 무지와 잔인한 논리들입니다. 지자체 대부분의 노동자들은 최저임금부터 시작을 합니다. 최저임금조차 못 받아 매달 일을 보존하는 보존금을 받는 이들도 태반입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선 하루하루 생활하기가 너무나 어려운 실정입니다. 최저임금이 대폭 인상되어야 합니다. 최소한 시급 만 이천 원, 월 이백오십만 원 이상은 되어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기업 세금을 백 조 가까이 깎아주는 그 배려에 반의 반만이라도 노동자들을 위해서 가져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